산타클로스 댄싱. 댄스. <laughs> 이 번. 될까요? 소망이 사랑이 추리할까? 엄마 추리 만들까요? 고. 이거는 어, 봉입니다. 봉. 이거는 진짜 추리, 지, 진짜 나무예요. 여기서 어, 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. 그래서 물을 매, 매, 물을 매일 넣어줘야 돼요. 사랑이 소망아, 뭐해? 뭐 하세요? 얘는 고리가 없네요. 엄마가 자꾸 떨어뜨린다. 그리고 파란 거는 이 정도에서 끝내고요. 이제 그린으로 한번 하겠습니다. 추리 귀걸이 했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또 이거 참 이쁘네요, 이 색깔. 어, 어, 크리스마스 때는 저희들이 갈, 어, 원래는 시어머니 집 가서, 어, 그 게를 먹는데요. 오늘, 이번에는 시어머니가 안 할지 모른다네요. 왜냐면 나이가 드시니까 그 crab을 삶아가지고, crab을 삶아가지고서는, 어, 이렇게 다, 이렇게 큰 게, 알래스카 게 있잖아요. 그거 다 많이 삶아요. 그래서 그거를 이븐 날 먹어요. 음, 여기다가 이제 기, 깃털은 좀 많이 안 다는 게 예쁠 것 같은데. 그쵸? 깃털은 많이 안 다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이 파란 거로 한 번 더 달겠습니다.
우리 다현이 일 번 타자 다현이. 다현아 마이너스만 안 떨어지면
벌써 이천십구 년이 다 됐네, 돼가네요. 세월 빠르죠? 저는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한국을 이천이십 년 이거 맞아 파란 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파란 것도 이뻐요. 옵스. 이거 이뻐요. 오늘은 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쇼핑하느냐고 정신 없었네요. <laughs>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이쁘죠?
하나 또 몰라. 얘가 뭔가 숨어있는 능력이 많더라고 얘가.
Hi, Merry Christmas. 소망이, 사랑이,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뭐 할 겁니까? 크리스마스 때 뭐 할래요? 사랑이는 인터뷰하고 있습니다. 뭐 먹고 싶으세요? 고르세요. 개껌? 돼지기?
아니면 베이컨? 치킨 jerky? 뭐? 우리 소망이는 앉아보세요. 소망이는 뭐 잡수실래요? 뭐 잡수실래요? 우리 소망이는 크래커 먹을까? 크리스마스 크래커? 사랑아, 뭐 잡수시고 싶으세요? 엄마가 사줄게요. 네? 엄마가 사줄게요. 산타. 산타 dancing. Merry Christmas! Happy New Year! 후후! 예! 우리 사랑이 소망이 크리스마스! 네 번째 맞는 크리스마스입니다. 그래서 엄마가 선물 뭐 해줄까요? 장난감? 맛있는 거? 갈비 해줄까요? 그럴까요? 아, 뭐 해줄까? 맛있는 거 해줄까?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소망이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케이. 피곤해요. 네. 알았어요. 애들이 피곤하다고 하네요. 크리스마스 tree. Christmas year tree. <laughs> 이걸로 꽂겠습니다. 됐습니다. 두 개. <laughs> 트리 기, 어, 이렇게 tree ball로 귀걸이 하니까 이쁘네요. 그쵸? 음. 없어, 없어, 없어. So, 여러분들, Merry Christmas. Happy New Year. 모두들 행복하세요. Bye.